네, 전 계엄과장입니다.
네, 합참 전 계엄과장님, 아까 비상계엄 해제 이후에 계엄법에 따라서 즉시 해제해야 된다라고 계엄사령관한테 건의했었잖아요.
건의라기보다 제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조언했죠.
네.
그때 이제 욕을 많이 먹었죠. 일이 되도록 해야 되는데 일머리가 없다. 이렇게 욕을 먹었죠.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 말 들었죠. 그리고 그때 또 얘기가 계엄상황실 구성이 왜 이렇게 안 되냐. 예하부대는 벌써 다 됐는데 원래 연습을 두 번씩이나 했단데 왜 아직도 못하느냐라고 또 질책을 받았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얘기 들었죠.
네.
예하부대도 다 계엄사령실이 구성이 됐는데 예하부대는 지구계엄사령부가 3개 됐습니까?
그거는 그 당시에 저는 몰랐는데 후에 들어보니 또 있는 그대로 제가 들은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때 당시에 제가 나중에 들어보니 지구계엄사가 준비가 완료되었던 부대는 2지구 계엄사였고 나머지는 아직 준비가 아직 안 되었다라는 코 제가 들었습니다.
예. 이지구 계엄사령부는 이작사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다음 지작사도 지역계엄사령부인데 나중에 언제쯤 완료됐다고 보고받았습니까?
그거는 전혀 제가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 예하부대가 다 됐다라고 박안수 의장이 계엄사령관이 얘기하면서 실책을 한 거 아니에요? 그죠? 박안수 사령관은 그걸 충분히 알았을 것 같고요. 박안수 사령관님, 조금 전에 3시 정도에 합참 계엄상황실이 구성이 됐다 그랬잖아요.
네, 말씀해 주시죠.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계엄이 이제 최종 장관님 선포가 끝나고 해제 선포가 끝나고 나가는데 3시쯤 되었다 그래서 제가 상황실을 가봐서 처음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3시쯤, 그러니까 비상계엄 해제가 된 이후에도 계엄상황실 구성이 계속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